글쎄요, 저희도 못 모르고 시작한 거죠. 시작하니까 홈스쿨 과정 안에서 홈스쿨이 뭔가 하는 그런 교재들이나 홈스쿨에 대해서 많은 정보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계속 숙제하고 공부하고 하면서 이것저것 배우게 되고, 또 배우다 보니까 깨닫게 되고, 아, 내가 애들한테 가르쳐 줄 수 있는 게 없구나, 그런 것도 깨닫게 되면서, 다만 가장 중요한 거는 부부가 합의해야 된다는 거죠. 네, 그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스마트폰이나 미디어의 노출을 최대한 피했죠. 사실 금기했습니다. 저는 홈스쿨 처음 시작할 때 잘해보려고 그때 스마트 TV를 샀어요. 근데 실제로 해보니까 그런 거를 없애는 게 홈스쿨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TV는 거의 틀지 않습니다. 그 외에 스마트폰도 절대 금지죠. 근데 지금은 아이들이 좀 커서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아이들에 대해서 부모의 일관성 있는 결정, 이거 매우 중요합니다.
가이드라는 말이 이제 무슨 뜻인지를 명확히 해야 된다 생각을 하는데요. 이제 그 가이드라는 게 어떤 부모님의 소위 이제 교육 철학이라든지 원칙이라든지 방향성 이런 거를 말씀하신다는 거라면, 저는 뭐 거기에 대해서는 별로 크게 아쉬운 점이나 불만사항을 찾은 적은 없습니다. 근데 이제 만약에 그 가이드라는 말이 어떤 잘 짜여진 교육 과정이나 어떤 커리큘럼 같은 거를 뜻하는 거라면은 이제 애당초에 그런 가이드라인 자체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사람이 설계해 갖고 그 저의 홈스쿨 과정을 만들어낸 게 아니라 그때그때에 따라 진화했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홈스쿨 시작했을 때 한 1년 정도는 물론 부모님이 공부할 것도 다 정해주시고 했지만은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제가 주도를 하기 시작했고, 제가 하고 싶은 걸 찾아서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그걸 부모님한테 말씀드려서 부모님은 그걸 제공해 주시고 장을 열어주셨고요.
특별히 뭐 진로 코칭한 거는 없습니다. 저희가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좋아하는 그런 분야에 이렇게 지원을 해준 게 그게 다죠. 예.
그러면서 뭐 아이들이 보고 배우고 느끼고 깨닫고 하는 과정 가운데서 그냥 그러니? 너 그렇게 생각하니? 그것도 좋다. 괜찮다. 격려해주고 그 아이는 모르겠어요. 왜 그런 생각을 했는지 책에서 보고 어떤 걸 보고 그러면서 이제 아이들이 꿈이 생긴 것 같아요.
어릴 때 로마 제국 쇠망사 읽을 땐가요? 그때 책 읽으면서 생각했던 게 로마가 왜 망했을까? 생각해보니까 결국에는 아, 사람들이 썩어서 망했구나 <laughs> 라는 거를 알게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대학인가? 그 책 보니까 수신제가 치국 평천하 해갖고 먼저 자기부터 잘하고 그 다음에 집안을 다스리고 그 다음에 뭐 나라를 잘하고 평천하를 이룬다 이런 얘기가 있어서 아, 결국에 뭐 사회를 바꾸는 것도 뭐 세상을 바꾸는 것도 결국엔 사람이 바뀌어야지 가능한 거구나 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때부터 생긴 큰 방향에 있어서의 꿈이 사람을 키우는 사람이 되고 싶다. 다시 말해 미래의 지도자들을 키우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이제 거기에 대해서 좋은 롤모델이 됐던 게 우리나라 일제시대 때 월남 이상재, 뭐 남강 이승훈, 뭐 고당 조만식 이런 분들이었거든요. 그분들은 그때 일제가 우리나라를 강점하고 있을 때 국내에 남아서 학교를 세우고 어린 학생들을 키우고, 그리고 그 학생들이 나중에 커서 독립운동에 뛰어들고 나중에 대한민국의 발전을 이끄는 지도자들이 되고, 그런 역사를 보았을 때 아, 나도 이런 사람들이 돼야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진로를 그럼 가야 되느냐 했을 때 철학과나 아니면은 신학과 이쪽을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왜냐면은 사람을 근본적으로 다루는 학문이니까 되게 사람은 누구고 뭐 우리는 어디에서 왔고 이런 중요한 질문들을 다루는 학문이니까 이런 거를 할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했습니다. 제가 되게 관심을 가졌던 인문 분야 자체가 상당히 <laughs> 배고픈 쪽이기 때문에 부자가 돼서 잘 살고 이런 거는 내려놔야 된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제가 앞으로 살아갈 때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주어진 길이라면 <laughs> 감수해야죠. 저희 홈스쿨 하는 데서 이제 이야기하는 슬로건 그런 게 있는데요. 바로 살아있는 책으로 공부하라 라는 모토예요. 1차 문헌, 실제 역사책, 실제 그런 문학책 이런 것들을 보는 거를 더 중요시합니다. 한 서너 번 읽었을까요?
한 세네 번 읽고 그 한 번 읽기도 사실 쉽지가 않아요.
적어도.
레미제라블은. 그래서 한 서너 번을 읽었다는 것 또한, 왜냐면 그 안에 이제 그 프랑스 혁명 역사들이 다 있잖아요.
네.
예, 거기서 이제 느껴지는 그런 또 감흥, 이게 다른 거죠.
그러니까 혁명을 한다는 게 이렇게 혁명이 되는구나. 그런 다양한 인간관계들, 다양한 등장인물들 사이의 구도 이런 걸 보면서 아, 사람 관계가 이렇게 되고 이제 그런 소위 말해 인문학적인 그런 배움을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거는 가정마다 천차만별일 거예요. 근데 저도 돈을 벌어봤지만 많이 벌 때는 많이 쓰고요. 적게 벌 때는 적게 쓰게 되잖아요. 저희는 정말 없었습니다. 없어가지고 최소한의 비용은 이제 악기 배우는 비용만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고요. 아이들이 보고 싶어하는 책들 이런 건 사줘야 되죠. 그 정도는 해줘야 되니까 교재비 뭐 한 달에 뭐 몇만 원 들어갔을까요? 예. 어리면 어릴수록 좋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가급적이면은 초등학교 4학년 이전에 시작하는 것이 좀 좋다고 얘기를 합니다. 왜냐면요, 4학년이 올라가면서 아이들은 또래들 사이에 끼리끼리 문화가 형성됩니다. 자기들만의 그룹이 형성되고, 그때부터 부모와 약간 벽이 생기면서 자기들만의 세계가 생깁니다. 그런 것들이 생기기 전에 처음에는 아이들을 돌봐주는 게 낫다고 얘기했죠. 처음 같이 시작하는 게. 그러나 1년, 2년, 3년이 지나면은 저의 경험상은 그때부터는 아이들이 자기가 할 일을 스스로 찾아서 하게 되더라고요. 저는 교장, 그리고 집사람은 교감. 집사람이 어떤 이제 커리큘럼에 대해서 플래닝을 한다든지 어떤 과목 설정을 한다든지 뭐 계획을 짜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초기엔 그랬고 나중에는 그냥 관리 감독만. 저한테 홈스쿨링이란 한마디로 진화의 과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홈스쿨의 가장 큰 특징은 어떤 짜여진 틀, 교육 과정이 아니라 그것으로부터 벗어나서 자유롭게 자신이 원하는 것, 자기가 배우고 싶은 것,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추구하면서 이제 자라가고 성장하고 배워가는 과정이라 생각을 하거든요. 저의 경우를 비춰봤을 때 저는 되게 책 보는 걸 좋아했고 공부하는 걸 좋아했기 때문에 그쪽으로 열심히 했고요. 그 때에 따라서 아, 내가 뭐 책을 읽고 싶은 게 있는데 이게 번역이 안 돼서 영어를 읽어야 돼. 아, 영어를 배우자. 로마 시대 때 인문고전을 읽고 싶은데 기왕이면은 원어를 읽고 싶다. 라틴어를 배우자. 이런 과정으로 제가 홈스쿨을 했기 때문에 그런 때와 상황에 맞춰서 변화해가는, 적응해가는 그런 면에서 홈스쿨을 진화라고 정의하겠습니다.